픽시요.
핍!
픽시요.
픽시, 그래. 영화도 그때 픽시, 픽시, 뭐 그거였는데. 이걸 이렇게 자전거를 돌리다가 페달 멈추, 멈춰주는 거야, 이게, 이게. 와, 드디어 이 자전거, 어, 어, 뒤로도 가네? 아, 페달이, 그러니까 체인이 완전히 고정돼가지고. 이야. 핍시. 오. 얼마나, 얼마나 탔어? 몇 년?
일 개월 정도 탔어요.
일 개월 탔구나.
네.
지금 중학생?
아니, 초등학교 육 학년이요.
육 학년?
네.
이런 걸 어떻게 타? 겁나지 않아?
지금 겁나서 지금 브레이크 달려고요.
아, 겁나서. 어. 처음에는 이거, 이런 거 이제 알고 탄 거지.
네.
이야. 짜릿짜릿하겠다. 타면은. <laughs> 이야. 영화에서만 바꿀라. 지금 처음 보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돌아가는 바퀴고, 일반 체인 체인, 저건 고정, 고정.
고정.
그렇지. 이야.
네.
예, 아, 이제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어, 그렇지. 이것만 돌려서 이렇게 바뀌면 일반 자,